양. 안녕 여러분, 이응이에요. 이응 이응 이응. 오늘은 OIOI 제품들을 한번 하울 해볼 건데요. OIOI OIOIO. 제가 평소에 옷을 입을 때도 OIOI 제품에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예 OIOI로 가득 채워버렸습니다. 오옌, 오옌, 오옌. 그래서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Go go! 저는 리뷰를 할 때마다, 하울을 할 때마다 입고 있는 건 가장 좋아하는 거거든요. 빅포켓 후리스 하프 집업. 이거는 블랙 컬러고요. 이쪽이랑 이쪽이랑 요 시보리 컬러가 달라요. 화이트랑 블랙의 배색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저는 무채색을 좋아하기 때문이죠. 양쪽이 연결되어 있는 포켓 있잖아요. 그게 들어가 있고 재질이 후리스 재질인데 좀 기모처럼, 기모보단 약간 입자가 크고 양털 후리스 같은 것보다는 훨씬 입자가 작은 그런 재질로 되어 있어요. 되게 두꺼운 기모라고 보시면 돼요. 엄청 따뜻해요. 그리고 여기 목 부분은 단추로 여기 전체를 다 잠글 수도 있고 카라를 내려가지고 입을 수도 있어요. Two-way로 활용이 가능한, 저는 약간 목티처럼 목을 살짝 가려주고 입어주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여기 적당하게 올라와 있어가지고 마음에 드는 티셔츠예요. 여기에 OIOI 마크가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서울스토어에서 샀기 때문에 이렇게 서울이랑 OIOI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모자! 모자도 후리스예요. 모자가 후리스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베레모가 후리스예요. 이거는 reversible fleece beret. 그래서 이것도 이 티셔츠랑 비슷한 재질로 되어 있고요. 모양이 잘 잡혀있고 이렇게 끈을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어가지고 머리가 작으신 분들, 머리가 크신 분들 다 사용할 수 있는 모자입니다. 저는 머리가 좀 큰 편이어가지고 크게 쓸 거예요. 그리고 앞부분에는 이렇게 OIOI 서울이라고 적혀 있고요. 이걸 뒤집어 보면은 5252 숫자로 들어가 있어요. 5252 by OIOI 이렇게. 짜자잔. 오, OIOI 서울 long 후리스 자켓 브라운 컬러. long 후리스 자켓 브라운 컬러인데 굉장히 길어요. 엄청 길어요. 겨울 아우터 하면은 짧은 것보다는 긴 게 보온성이 좋으니까 긴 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겨울에는 롱코트, 롱패딩 이렇게 롱 롱한 것만 입고 다니는데 후리스도 롱 롱한 게 나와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하는 셈 치고 브라운을 사봤는데 굉장히 성공이에요. 곰돌이 같아 보이고 되게 귀엽더라고요. 후리스가 보온성이 좋기도 좋은데 롱 후리스는 왜 좋냐면은 같은 기장의 패딩이나 코트에 비해서 무게감이 좀 되게 덜 나가요. 가벼우면서도 보온성을 챙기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롱한 기장의 후리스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겨울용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안쪽에 이렇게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재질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목 부분은 입으면 이렇게 접혀가지고 자연스럽게 카라로 변신이 되니까 요 재질이 마음에 안 든다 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입을 수도 있지만 저는 약간 이렇게 귀엽게 입는 걸 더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접어서 입는 걸 추천드려요. 입어보고 또 좋았던 점이 손목 부분이 이렇게 생겼어요. 손목을 딱 잡아주기 때문에 이쪽으로 바람이 통할 일이 없어가지고 보온성이 한층 더 높아지는 그런 느낌이죠. 그 다음 거는 투톤 셔링 후드 집업 네이비 컬러입니다. 이거 전체적으로 후리스 재질로 되어 있고요. 뒷면에는 깔끔하게 아무것도 없어요. 데일리 룩으로 입기 좋은 후드 집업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 무난하게 여기저기 입고 다니기 좋은, 그냥 뭐 입을 거 없을까 할 때 그냥 막 꺼내 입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의 옷입니다. 입으면 귀여워요. 그 다음에는 진짜 포근한 건데 이거는 진짜 포근한 거예요. 빠밤! 요거는 oioi 포켓 퍼 후디 핑크 컬러 그리고 퍼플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샀습니다. 핑크 컬러는 약간 인디 핑크? 약간 톤 다운된 핑크여가지고 약간 뮤트한 톤이 잘 어울린다 하시면은 요거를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귀여우면서도 차분한 그런 느낌? 재질은 되게 가볍고 보들보들하고 폭신폭신한 이 세상 포근함이 아닌 느낌? 안고 자도 돼요. 안고 자도 될 만큼 포근한 느낌이에요. 여기 포켓이 굉장히 큰데 여기 덮개가 달려있어요. 그리고 여기 포인트로 단추가 달려있는데 이거는 사실상 쓸모가 없는 <laughs> 부분이긴 한데 그냥 디자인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주머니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크다 보니까 편하게 손을 넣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얘도 역시 안감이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뜨뜻하게 입을 수 있고 이게 맨살과 닿았을 때 조금 차가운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안에 이너를 입어줘야 된다는 점. 이게 입어보면은 핏이 되게 텔레토비가 연상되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특히 이 보라색이 진짜 텔레토비의 보라돌이의 보라색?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보라색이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보라돌이, 뚜비. 이게 재질이 포인트다 보니까 로고는 좀 깔끔하게 들어간 것 같아요. 코트를 보여드릴 건데 요거는 체크 더플 코트 베이지 체크 컬러입니다. 제가 진짜 무채색만 많이 사다 보니까 OIOI 옷을 사는 김에 OIOI 분위기 하면 조금 밝은 분위기가 떠올라가지고 밝은 컬러를 한번 사봤어요. 이게 그냥 베이지일 수도 있는데 여기 하늘색 포인트가 들어가가지고 조금 더 밝은 무드를 내주는 것 같아요. 제가 밝은 사람이 아님에도 밝아 보이는 그런 착시 효과를 줄 수 있는 옷입니다. 이거는 모자를 탈부착할 수 있는 단추가 이렇게 달려있어요. 그리고 이거 포인트는 내 카라에 O랑 I가 들어가 있어요. 이 포인트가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 단추를 열면 여기 똑딱이가 들어있고요. 그 안에 지퍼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3중으로 잠금이 되는데 이게 좀 귀찮다, 뭐 빨리 나가야 될 때는 귀찮다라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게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보온감 있게 입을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이거를 입었을 때 이게 어깨가 많이 내려와 있어요. 어깨 끝부분이 여기까지 내려와 있어가지고 좀 어깨가 넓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살짝 있더라고요. 제가 입었을 때 치마에 입으면 더 잘 어울릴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교복에 매치를 해주면 귀엽게 잘 어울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겨울 코트들은 거의 다 누빔 처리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패딩 같은 효과, 보온 효과를 줄 수 있는데 얘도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살짝 무게감이 있는 편이에요. 무겁긴 하지만 따뜻하긴 하겠죠. 마지막은 퍼카라 코듀로이 자켓입니다. 블랙 컬러. 여기 카라 부분이 양털 후리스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퍼카라 코듀로이 자켓입니다. 전체적인 재질은 코듀로이라는 재질로 되어 있는데 쉽게 말하자면 제가 한 초등학교 때 많이 입었던 골덴 바지? 골덴 재질이에요. 그게 겨울 때 많이 입었었는데 보온성이 굉장히 좋은 재질입니다. 안에 솜이 들어가 있고 패딩이기 때문에 되게 따뜻하게 겨울에 입기 좋은 그런 자켓이고 기존 패딩에 약간 번들번들 거리는 느낌이 싫으셨다면 이 재질 굉장히 추천드려요. 이게 실제로 입었을 때 무광이다 보니까 다른 패딩들보다 훨씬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특히 얼굴이 예뻐 보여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드는 자켓이에요. 되게 무난무난하면서도 되게 예쁜 핏을 자랑하는 자켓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OIOI에서 산 겨울 옷들을, 특히 후리스 제품들을 리뷰해봤는데 제가 가장 추천하는 세 가지 제품은 요거! 지금 입고 있는 빅포켓 fleece 하프 집업, 두 번째는 롱 후리스 자켓, 마지막 추천 제품은 이 코듀로이 자켓. 그러면 오늘의 OIOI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